네, 여러분 깜짝 놀랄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성 폐암 환자 10명 중 9명은 담배를 피운 적이 없다고 합니다. 어? 담배도 안 피웠는데 폐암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원인이 우리가 매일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고 있는 주방의 익숙한 행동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가족을 위해 밥을 짓고 찌개를 끓이고 생선을 굽는 일, 우리가 평생 해온 이 소중한 일이 어느 순간 내 몸을 해치는 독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특히 폐는 통증을 느끼지 않는 장기라 이상이 생겨도 초기에 잘 모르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무릎이나 허리처럼 아프면은 바로 병원 가는데 폐는 말이 없어요. 조용히 망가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문제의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하고 실천 가능한 것들이니까요. 다만 제대로 알지 못하면은 무심코 위험을 방치하게 되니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위험 신호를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수히 많은 사례들을 접해왔고 그 안에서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원인들을 확인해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주방 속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하나 정확히 알게 되실 거고 그것을 줄이고 없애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까지 모두 익히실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에서는 대부분이 놓치고 있는 한 가지 필수적인 행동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거 하나만 알아도 폐 건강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당장 주방 환기나 조리 습관에 대해 뭔가 찜찜하거나 불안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를 만들어주는 시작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마시고요. 손주들한테 유튜브 하는 거 자랑하시려면은 구독자 수가 있어야죠. 이 영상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인에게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스레인지에서 음식할 때마다 나오는 연기가 그저 김이 올라오는 정도라고 생각하셨다면은 다시 한번 들여다 보셔야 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 찌개를 끓일 때, 냄비 뚜껑을 열었을 때 나오는 그 연기 속에는 우리 몸에 해로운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바로 일산화탄소와 이산화질소라는 것들인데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물질인지 아십니까? 이 두 가지는 자동차 배기가스와 거의 비슷한 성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방에서 요리하는 동안 사실상 자동차 뒤에 서서 매연을 들이마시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주방에서 가스불을 켜기만 해도 이 유해물질들이 공기 중에 퍼지기 시작하고 특히 밀폐된 공간에서는 농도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실제로 급식소에서 일하는 분들 가운데 하루 8시간 이상 가스레인지 앞에 서 있는 분들의 약 30%가 폐해 이상 소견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명 중 1명이에요. 이것은 단순히 오랜 시간 요리에서 생기는 피로나 연기, 알레르기 수준이 아니라 구조적인 폐 손상이 의심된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점은 젊은 분들도 예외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나는 나이 많아서 그런 거 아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닙니다. 폐는 누구에게나 동일한 방식으로 손상되기 때문에 나이나 성별을 가리지 않습니다. 여성 폐암 환자 대부분이 비흡연자라는 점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실 겁니다. 일산화탄소라는 게 그렇게 위험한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옛날 연탄 때우던 시절 기억하시죠? 연탄가스 중독 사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때 그 무서운 연탄가스의 정체가 바로 이 일산화탄소입니다. 이건 눈에도 보이지 않고 냄새도 없고 맛도 없어서 우리가 인식하기 어렵지만 몸속으로 들어오면 산소 대신 혈액과 결합해서 우리 세포의 산소 공급을 막아버리는 아주 치명적인 물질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연탄가스를 잘못 마셔서 목숨을 잃는 사고가 흔히 있었고 그 대부분이 바로 일산화탄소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조리 환경이 밀폐된 상태에서 장시간 불을 켜고 음식을 하면 일산화탄소 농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실제로 일산화탄소 측정기를 주방에 설치해 보면은 조리 중 경보음이 울릴 정도로 수치가 올라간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겨울철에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름에는 괜찮겠지 하시는 분들 천만에요. 여름철에도 문을 닫고 에어컨을 틀고 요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계절 모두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출 초반에는 두통이나 어지러움 같은 가벼운 증상이 나타나다가 점차 메스꺼움, 집중력 저하, 의식 저하, 그리고 심할 경우 발작이나 혼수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요즘 자꾸 머리 아프고 어지러웠는데 하시는 분들 혹시 주방에서 요리 많이 하시지 않으셨나요?
그러면은 주방 환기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후드를 켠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후드를 돌리거나 창문 하나를 열어두면은 충분하다고 여기시지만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창문 하나만 열어놓고 나 환기 잘했어 하시는 분들, 그거 거의 안 한 거랑 똑같습니다. 공기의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유해물질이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머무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창문을 한 곳만 열면 공기순환이 되지 않아 연기나 유해물질이 정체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마치 막힌 파이프에 물을 부어도 안 빠져나가는 것처럼 공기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공기의 흐름이란 건 바람이 드나들 수 있는 최소 두 지점이 있어야 만들어집니다. 즉 대각선 방향으로 두 군데 이상을 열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밀려난 공기와 유해가스가 바깥으로 빠져나가고 맑은 공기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 가스불을 켜기 전부터 창문을 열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아, 요리 다 끝나고 열면 되지 하시는 분들, 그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입니다. 요리를 다 끝낸 후에 열어도 이미 실내에 퍼진 유해물질은 상당하고 후속 조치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미리 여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왜 전기레인지가 더 안전하다고 하는 걸까요? 바로 사용하는 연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스레인지는 메탄이라는 연료를 사용하고 이 메탄은 산소가 부족할 때 불완전 연소를 일으켜 일산화탄소를 만들어냅니다. 쉽게 말해서 가스레인지는 불을 피우는 거고 불을 피우면 연기가 나는 거죠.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반면은 전기레인지는 열만 이용함으로 이와 같은 유해가스를 배출하지 않습니다. 불을 안 피우니까 연기도 안 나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앞으로 새로 짓는 주택에는 가스레인지 설치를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 중이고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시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선진국에서는 이미 가스레인지를 버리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변화가 점차 나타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만큼 가스레인지의 위험성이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물론 당장 모든 집에서 전기레인지로 바꾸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에이, 우리 집 가스레인지 새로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평소 조리 습관과 실내 환기 방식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여성 폐암 환자 10명 중 9명이 비흡연자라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줍니다. 담배 한 대도 안 피웠는데 폐암이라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처럼 담배를 피우지 않았음에도 폐 건강에 문제가 생긴 이유는 바로 일상적인 조리 환경 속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주방에서의 조리 방식, 사용하는 기구, 그리고 환기 여부는 폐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기를 굽거나 찌개를 센 불에 오래 끓이는 방식은 주방 온도를 높이고 유해가스를 더 많이 발생시킵니다. 또한 음식물이 타거나 눌어붙을 때 나오는 연기 속에도 다양한 해로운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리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만큼 노출되는 시간도 늘어나게 됩니다. 아이고, 된장찌개 푹 끓여야 맛있는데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마음 100번 이해합니다. 하지만 건강이 우선입니다. 조리할 때만 그런 게 아닙니다. 가스레인지 옆에 오래 서 있기만 해도 유해가스에 노출됩니다. 냄비를 자주 열고 닫는 동작, 자주 뒤적이는 행동도 작은 연기와 가스를 계속 흡입하게 만들기 때문에 단순히 요리를 한다는 행위가 우리 폐에 부담을 주는 과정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요리를 아예 하지 말라는 얘기야? 아닙니다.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조리를 할 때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또 다른 유해 물질이 생깁니다. 공기 중에 산소와 질소가 높은 온도에서 반응을 일으켜 이산화질소가 만들어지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불이 너무 뜨거우면은 공기 자체가 변해버린다는 겁니다. 공기가 독으로 변하는 거예요. 이 물질은 기관지와 폐를 자극해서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키고 장기간 흡입할 경우 폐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산화질소는 자동차 배기가스에도 포함된 대표적인 유해가스로 눈과 목을 자극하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방에서 이런 물질이 고온 조리 중에 매일같이 발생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결국 주방에서 요리를 하며 자동차 배기가스를 들이마시는 것과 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셈입니다. 무서운 이야기죠. 이런 노출이 하루 이틀로 끝나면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 매일 반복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폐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매우 느리기 때문에 꾸준한 노출은 결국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 정도는 괜찮겠지. 그 하루가 쌓이고 쌓여서 몇 년, 몇십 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유해가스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은 폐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다른 장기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일산화탄소와 이산화질소는 혈액 속으로 들어가 산소 운반을 방해하고 이로 인해 뇌나 심장, 콩팥 등 산소 공급이 필요한 기관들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뇌는 산소에 가장 민감한 기관 중 하나로 일산화탄소에 중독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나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나이 때문인 줄 알았는데 하시는 분들 혹시 모릅니다. 주방가스 때문일 수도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만성피로, 무기력감, 우울감 등도 이어질 수 있고 이 때문에 원인을 모른 채 고통받는 분들도 많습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경우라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어린 손주들과 노인은 면역력과 폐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유해가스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튼튼해. 하시는 분들, 손주들은요, 배우자는요, 나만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가족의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주방에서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조리할 때 창문을 두 군데 이상 열어 공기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한 군데만 열면 바람이 정체되고 유해물질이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각선으로 쭉 바람길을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후드를 반드시 조리 시작 전부터 작동시키고 조리 후에도 최소한 10분 이상은 계속 켜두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에휴, 전기세 아깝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병원비가 더 비쌉니다. 그래야 실내에 남은 가스가 완전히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능한 한 조리 시간을 짧게 하고 불 세기를 너무 강하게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푹 끓여야 맛있는데 아시죠? 건강이 최고의 맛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육류나 생선처럼 연기와 기름이 많이 나오는 음식은 전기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 같은 대체 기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은 이런 기기들도 조리 성능이 좋아졌기 때문에 가스불을 꼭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나 그런 거 어려워 하시는 분들 손주들한테 물어보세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씁니다. 오히려 더 편하다고 할걸요. 지금까지 주방에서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행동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가스레인지에서 나오는 유해가스, 조리 방식의 문제점, 그리고 환기의 중요성까지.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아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조리 전후 창문을 꼭 두 곳 이상 여는 것, 대각선으로 후드를 미리 켜고 최소한 10분 이상 가동하는 것, 아까워하지 마세요. 불 세기를 낮추고 조리 시간을 줄이는 것, 건강이 최고의 양념. 전기조리기기나 에어프라이어를 적극 활용하는 것, 손주들한테 배우세요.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우리 폐는 훨씬 안전해집니다. 처음부터 모든 걸 완벽하게 실천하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당장 창문을 하나 더 열어보는 것만으로도 첫걸음이 됩니다. 변화는 작게 시작될수록 오래 갑니다. 여러분, 평생 가족을 위해 음식 만들어 오신 그 손길이 계속 건강하게 이어지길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 아이고, 나는 스마트폰도 잘 못하는데 하시는 분들 밑에 빨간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리고 이 내용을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만나면 야, 너 요리할 때 창문 두 개 열어? 이렇게 물어보세요. 당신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주는 큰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정성껏 요리해 오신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자신의 건강도 챙기실 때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요리하셨다면 이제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환기하세요. 창문 2개, 후드 10분, 불 줄이기, 전기기구 활용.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이 건강해야 가족들도 행복합니다. 손주들 얼굴 더 오래 보시려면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창문 열면 추운데 어떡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겨울철에는 조리하는 동안만이라도 창문을 조금씩이라도 열어두세요. 5분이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조리가 끝나면은 후드를 10분 더 돌리고 창문을 닫으시면 됩니다. 여름에는 에어컨 틀면서 창문 열면은 전기세가, 네, 이해합니다. 그럴 때는 조리 시간을 최대한 줄이시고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를 활용해 보세요. 시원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은 환기가 안 되는 구조인데 그럴 땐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창문 쪽으로 틀어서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세요. 인위적으로라도 공기 흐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제 정말 끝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세요.